네, 안녕하세요. 지펠인포입니다. 오늘은 어, 사망하기 딱 좋은 곳 철길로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도상에 보시면 철길은 여기입니다. 철길은 여긴데요. 이 철길에서 사망하는 법, 사망하는 법이 아니고 철길에 숨는 법입니다. 철길에 숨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느냐? 보시면 저 위에서 깝죽대는 우리 크루원 보실 수 있는데요. 우리 크루원을 무시한 채로 장소를 여기로 해서 들어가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되죠. 들어가시면 위에서 이제 뻘쭉거리하는 우리, 음, 우리 뻘쭉거리하는 우리 그 우리 크루를 볼 수 있습니다. 예, 저기 혼자서 뻘쭉거리 하네요. 내가 안 보이나 봅니다. 저 크루원은. 그래서 철길이 오면 철길 밑에서 자살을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 고랩들을 피해서 숨으셔도 되고요. 어, 내가 보이나 본데. 어, 날 미네요 그냥. 팬티 보인데. 아이고야. 나를 치네요. 팬티 볼 거야. 팬티 입어야지. 어, 팬티. 빨간색 팬티를 입었네요, 이 아줌마. 우리 크루인데요. 팬티를 많이 안 갈아입네요. 팬티를 좀 갈아입으세요, 아주머니. 팬티를 갈아입으셔야지. 어, 괜찮다. 이제 우리는 여기서 사망하는 건가요? 우리는 사망하네. 어이구야. 잔인하게 짓밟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사망놀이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 고랩을 피해서 어, 숨으셔도 되고, 어, 원하시는 대로 본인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. 이것으로 철길 밑으로 숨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